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노트북입니다. 저희 노트북 채널에서는 심리학의 주요 이론과 주요 개념에 대해서 키워드를 중심으로 간단하게 살펴보는 컨텐츠를 준비했습니다. 앞으로 연필튜브님을 모시고 심리학의 주요 이론과 주요 개념에 대해서 간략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연필튜브님 반갑습니다. 오늘의 주제에 대해서 말씀해 주시겠습니까?
예, 안녕하십니까. 연필튜브입니다. 어떠한 그런 분야이든지 간에 그 분야에서 사용되는 기본 개념과 이론을 정확히 알고 정확히 파악하는 것이 그 분야에 대해서 공부를 하거나 그 분야에 대해서 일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일이 됩니다. 그래서 저는 심리학에 대해서는 심리학을 전공한 사람들 뿐만 아니라 일반인들 사이에서도 여러 가지 개념들이 이렇게 널리 퍼져 있고, 사람들이 심리학 개념을 또 쉽게도 쓰고, 또 우리가 많이 방송이나 언론을 통해서 많이 듣고 심리학 이론이나 개론에 대해서 많이 쓰고 듣고 하지만 실질적으로는 그게 정확하게 어떤 것인지에 대한 그런 지식은 없이 대충 이런 거겠지라고 이렇게 생각하고 일상생활에서 쓰기 때문에 심리학 용어나 이론들을 아무리 많이 들어도 심리학에 대한 깊이 있는 지식은 형성하기가 어려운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심리학의 핵심적인 이론이라든지 또 기본적인 개념에 대해서 그 개념에 포함되어 있는 키워드를 중심으로 해서 명확하게 개념을 파악할 수 있게 그런 개념 위주로 이렇게 한번 영상을 만들어서 올려볼 생각입니다. 오늘은 그 첫 번째 시간으로 정신증과 신경증의 구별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정신장애를 구별하는 것은 여러 가지 이제 기준들이 있고, 이제 최근에는 미국 정신의학회에서 만든 DSM이라는 진단 편람이 가장 보편화돼서 정신의학계라든지 심리학계에서 널리 사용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현재는 DSM은 5까지 나와 있습니다. 이 DSM은 뭐라고 이제 우리나라 말로 번역을 굳이 한다면 정신장애 진단 및 통계 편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게 이제 미국 정신의학회에서 개발을 해서 이렇게 버전을 수정해 가면서 현재 5판까지 나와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 DSM-5에 이제 20가지 정도의 종류로 이제 분류해 놓은 내용을 이제 다 알고 이런 것도 중요하겠지만, 우리가 이제 전통적으로 정신장애에 대해서 이렇게 구별하는 그런 간단한 기준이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정신증과 신경증의 구별입니다.
이게 일반적으로 보면 정신증은 좀 더 심각한 정신장애이고 신경증은 좀 더 경미한 정신장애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 정신증과 신경증을 구별하는 가장 큰 기준은 아까 키워드로 말씀드렸던 그 현실 검증력입니다. 키워드라고 현실 검증력이 있느냐 없느냐, 현실 검증력이 온전하냐, 그러면 신경증이고, 현실 검증력에 문제가 있으면 그것은 정신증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이제 이 현실 검증력이라는 것은 현실을 평가하고 판단하는 능력을 말합니다. 이제 쉽게 말하면 현실과 현실이 아닌 것을 구별할 수 있는 능력. 그러니까 이제 현실 검증력에 이 손상이 있거나 문제가 생기면 망상이 생긴다거나 환각이 생긴다거나 이럴 수가 있죠. 그래서 이제 정신증은 이러한 현실 검증력에 문제가 있는 것이고, 문제가 생긴 것이고, 신경증은 정신장애 중에서도 현실 검증력에는 문제가 없는 상태를 말하는 것입니다. 이제 제가 화면에 슬라이드를 하나 띄웠는데, 이제 신경증과 정신증에 대해서 증상이라든지 사회적 기능, 현실 검증력, 병에 대한 통찰, 치료, 대표적 질환 이렇게 이제 되어 있어서, 이제 신경증은 좀 경미하고 사회적 기능이 조금 손상이 되고 현실 검증력이 온전하고 병에 대한 통찰, 개인이 아 내가 좀 심리적으로 문제가 있네, 내가 좀 괴롭네 라는 통찰을 스스로 환자가 가지고 있고, 그래서 이제 병에 대한 통찰이 있다고 하고, 치료는 주로 외로 치료를 하게 되고, 대표적인 질환으로는 우울증과 불안장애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 정신증은 이 행동 이상 증상이 좀 극단적이고 사회적 기능이 심하게 훼손이 되고, 그 다음에 현실 검증력이 손상되고, 그 다음에 병에 대한 통찰이 환자 본인이 자신의 병에 대한 통찰이 없을 수가 있습니다. 아, 나는 전혀 문제가 없는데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약물 치료와 입원을 요하게 되는 경우가 많고, 대표적인 질환으로는 조현병과 양극성 장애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 모든 이렇게 이제 구별 중에서도 정말 핵심적인 키워드는 현실 검증력입니다. 신경증은 현실 검증력이 온전한 것이고, 정신증은 현실 검증력이 문제가 있어서 손상이 된 것이다. 이걸 기준으로 하면은 나머지 기준들은 이제 이 기준에 따른 부수적인 현상이라고 볼 수가 있죠. 나머지 내용들은. 그래서 이제 그 대표적인 질환으로 신경증에는 우울증과 불안장애가 있고, 정신증에는 조현병과 양극성 장애가 있다고 했는데, 양극성 장애는 우리가 이제 조울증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약간 심리학이나 이상심리학에 좀 관심이 있는 분들은, 아, 우울증보다는 조울증이 훨씬 심각한 질병이다, 이렇게 이제 알고 계신 분들이 있는데, 그 이유는 바로 이 현실 검증력에 있는 것입니다. 우울증은 현실 검증력이 온전한 것이고 환자가, 그 다음에 양극성 장애, 즉 조울증은 조현병과 마찬가지로 현실 검증력이 손상이 돼서 망상이나 환각 같은 것을 경험하게 될 수가 있다. 그래서 더 병이 심각한 것이다. 이렇게 평가가 되고 있습니다. 오늘은 정신질환에 대해서, 정신장애에 대해서 전통적인 구별 기준인 신경증과 정신증의 구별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다음에도 그 심리학의 주요 이론과 핵심적인 개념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릴 수 있는 영상들을 마련을 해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잘 들었습니다. 오늘은 심리학의 주요 개념에 대한 연필튜브님의 이야기를 들어보았습니다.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도 새로운 주제를 가지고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